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방송 시청하신 여러분들, 저는 오늘 특별히 저희 교회에서 세운 해외 서른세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들이 정말 또 같이 은혜 받고 또 세계 각국의 모든 시청자들이 오늘 이 말씀으로 큰 은혜 받아서 제가 오늘 이 말씀에서 드린 이 제목대로 광야의 삶을 청산하자. 따라합시다. 광야의 삶을 청산하자. 이 제목대로 꼭 하나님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구약 성경에 보면 광야라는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광야, wilderness라고 하는 이 영어의 광, 광야라는 이 말이 적어도 다섯 가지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광야는, 첫째는 광야는 어떤 것이냐? 예레미야 이 장 육 절에서 지적한 대로 광야는 사람이 살지 아니하, 않는 쓸쓸한 곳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쓸쓸한 곳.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광야가 밭이 되게 한다 그랬는데, 즉 우리가 이 세상 사, 사람이 없는 쓸쓸한 것과 같이 많은 사람이 있어도 요즘에는 길 가다가 밤이나 낮이나 멀쩡한 대낮에도 사람 만나면 솔직히 짐승 만나는, 만나는 것보다 더 무섭고 기분이 안 좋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사람이 없어야 쓸쓸한데 지금은 사람이 많아도 그 중에 대중 속에, 대중 속에 고독이란 말이 있어요. 왜 대중이 많은데 쓸쓸함이 있느냐? 어? 오히려 대중이 믿을 사람, 맡길 사람, 의지할 사람, 신임할 사람, 그렇게 마음 놓고 마음을 주고 뜻을 같이 해줄 사람이 귀하다 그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정말 어딘가 사람이 없이 쓸쓸한 광야. 예레미야 이 장 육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사막과 구덩이 땅, 여기에 뭐 건조하고 사람이 그곳에 다니지 아니하고 그 광야의 모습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와 같이 오늘 이 세상은 이 광야의 삶을 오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엘레모스라고 하는 헬라어에 보면 광야라는 말이 황폐하고 불모지가 된 땅을 말합니다. 따라합시다. 황폐해지고 불모지가 된 땅. 응? 그러니까 이 황폐됐으니까 집도 건축할 수 없고 곡식도 심을 수도 없고 공원 정원도 만들 수도 없고 다 황폐해버리니까 이 길도 만들 수 없는 그런 땅이에요. 그리고 아주 불모지가 된 거예요. 뭐 이것은 개발할 수도 없고 다시 어떻게 건설할 수 없는 그런 땅, 완전히 버려진 그런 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어쩌면은 성경에 말씀한 대로 우리가 이 보이는 땅, 아라비아 사막도 불모지고 시베리아 벌판도 불모지고 또 사우디 아라비아 거기도 불모지 많고 네바다 사막도 불모지고 그런 불모지가 많지만은 어쩌면은 이보다도 더 불모지가 된 사람들의 마음속에 너무나 광야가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한 분도, 저나 여러분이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 오늘 한 분도 광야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광야가 오늘 전부 다 밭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응? 쓸쓸함이 기쁨이 있게 되고 쓸모없고 황폐되고 불모지가 된 주요 폐, 폐역된 폐역한 그런 인간이라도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소생함을 주셔서 에스겔 골짜기 해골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살아나듯이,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갈 때 다시 살아나듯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또 이 광야라는 것은 물이 없는 곳입니다. 여러분, 광야에는요 지쳐서 죽지만은 갈증이 있어서 죽는 사람도 많아요. 물이 없으니까. 아무 것이라도 마시려고 해도 물이라는 그 존재 가치도 없습니다. 어저께도 뉴스에 보니까 아프리카 많은 지역이 물이 없어가지고 탄자니아 지역이라든지 막 물이 없는 곳에서 이십 리 가도 삼십 리 가도 물이 없으니까 어쩌다가 막 도랑물을 흙탕물이 있으면 짐승들이 먹고 있고 발을 디디고 왔다 갔다 그 질턱물을 손으로 퍼마시고 그 물도 없어서 고통당하는 거 보면서 아, 수도꼭지 틀고 물이 나온 순간에 주여 한, 한참 동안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정말 물 한 컵을 마시도 하나님 앞에 감사 감사하면서 마십시오. 응? 뭐가 그렇게 불평이 많아서 물 마시면서도 불평, 굶주리는 사람 많은데 밥을 먹으면서도 불평, 예? 그 좀 침대 자리 제도 잘 집이 없어서 노숙한 사람도 많은데 그 좀 더우면 어? 이 한정탕에 간 생각하고 추우면은 어? 그럼 뭐 또 여름에 어? 저 뭔가 좀 뭔가 더울 때는 또 어, 냉탕을 좀 생각하고 그러면서 이기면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 한 번은 하도 어디 가서 더워서 집엔 더운데 앉아서 와 이게 그래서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오늘 찜, 찜질방에 들어왔다고 생각하자. 이 정도면 어, 덥지 않다고 막 소리칠 텐데 어, 열을 더 가하라고. 어? 사실 땀을 많이 흘리는 건 몸이 좋잖아요. 좋은데 더 좋은 것은 갑자기 땀 안 흘리다가 갑자기 찜질방에 들어가서 어, 그 한 이삼십 분 동안 땀 흘리는 것보다도요, 서서히 서서히 흘리는 것이 훨씬 더 몸의 건강이 좋습니다. 여러분 요즘엔 며칠 동안 정말 건강에 아주 좋은 찜질방에 <laughs> 들어간 같이 생각하면서 아, 이보다 조금 더 더우면 땀이 더, 더 많이 나고 좋을 텐데 역으로 생각해야 돼. 역으로. 어? 그 자꾸 피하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부닥쳐야 돼요. 성공자의 자세는 뭐든지 부닥쳐 보는 겁니다. 실패를 해도 부닥쳐 보는 겁니다. 어떤 분은 가보지도 않고 못 간다고 하고, 해보지도 않고 못 한다고 하고, 먹어보지도 않고 맛이 없다고 하고, 그러면서 자꾸 미리 피하면은 성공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실패하는 것을 알면서도 그 실패를 경험으로 배우겠다고 하면서 도전을 해야 돼요. 과감하게 도전을 해야지 경험을 쌓는 거예요. 언젠가 얘기했지만 세상은, 내가 어제도 그랬습니다. 어제 카톡을 하나 상담 답을 보내면서 너무너무 어려운 역경이 많고 환난이 많고 어려움이 많고 막 하는 어려움 어, 목회 지친 분이 계세요. 그래서 내가 그랬습니다. 세상에는, 세상에는 경력이 많아야 중한 일을 맡기고 채용을 하듯이 하나님도 경력자를 찾는데 경력이 뭐냐? 역경이 경력이다. 역경을 뒤바꿔봐라. 이쪽에서 읽으면 역경이고 이쪽에서 뒤로 읽으면 경력이 된다. 경력. 그래서 아니 반대로 생각해서 글자를 뒤에서부터 읽어라. 역경 반대로 읽으면 경력, 이쪽에서 읽으면 경력, 이쪽에서 반대로 읽으면 역경. 역경을 반대로 하면 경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경력은 역경이 많아야 경력이 되는 거예요. 역, 역경자를 한 열 개 써놓으면은 경력이 경력, 경력, 경력 열 개가 다 생기는 거예요. 거꾸로 읽으면요. 그러니까 뭐든지 과감하게 도전하고, 그래서 물이 없는 곳이 광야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인간에게 육신의 에이치 투 오 마실 그런 물보다도 정말 우리는 목마른 인생인데 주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럼 주님이 마시라고 하는 물은 에이치 투 오 그 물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이 흐르는 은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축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광야는 뭐가 없느냐? 길이 없는 곳이에요. 길. 그러니까 어디가 동인지 서인지 남인지, 우리는 앞에 산이 있으면 앞산, 뒤에 있으면 서산, 남쪽에 있으면 남산, 도시마다 마음대로 해외도 그렇게 붙여요. 응? 뭐 사우스, 노스, 막 이스트, 웨스트 해가지고 그 붙입니다. 붙이는데 어 그런데 사막에 있는 것은요, 금방 동쪽에 있는 큰 모래산이 바람이 슉 불고 나면 거기 또 서쪽으로 가서 쌓이겠습니다. 이쪽에 쌓였다가 저쪽에 쌓였다가 얼마나 모래바람이 센지. 그러니까 그거 보고 갔다가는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표준이 아니고 이정표도 아닙니다. 그래서 사막에는 길이 없는 곳이에요. 사막에서 유일의 길을 찾는 길이 딱 하나 있습니다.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는 가만히 있어야 돼요. 가만히 언제까지? 새벽별이 떠오를 때까지. 그래서 있다가 별을 보고 아, 동서를 찾아야지. 땅에서 쌓인 흙을 보고 하면 반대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바람에 딴 데로 쌓이게 되니까. 오늘 여러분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이 험악할수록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라. 바울의 말처럼 주님 바라보고 나갈 때 주님이 길이 되시고 영원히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해주시고 역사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광야는 다섯 번째 뭐냐? 위험이 있는 곳입니다. 거기는 독사와 전갈이 바글바글하고 거기는 짐승의 위험도 있고요. 거기는 또 어떤 큰 더위에 죽음의 위험도 있습니다. 모래에 파묻힐 위험도 있습니다. 그 광야는 바로 다섯 번째 위험이 있는 곳인데, 그래서 항상 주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항상 우리 주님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초장에 잔잔한 물가로 쉬게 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럴수록 언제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에 보면은 백성이 마실 물이 없다고 했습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 아우성친 광경이 거기에 나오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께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차가운 바다가 어딜까요? 성도들이 대답을 못했습니다. 가장 차가운 바다가 어딜까요? 어? 그때에 목사님이 대답했습니다. 썰렁해입니다. 썰렁해, 바다 했자니까. 썰렁해. 그 또 물었습니다. 가장 따뜻한 바다는 어디입니까? 물었습니다. 그때 성도들이 따뜻한 바다가 어딜까 했는데 대답 못하니까 사랑해입니다. 사랑해. 바다 했지 않을까? 사랑해. 썰렁해는 많은 참바다고. 그래서 어떤 성도 한 분이 평생 남편한테 사랑해 하는 말을 못 들어봐가지고 그거 한번 들어보려고 집에 가서 남편한테 한번 써먹었습니다. 남편에게, 여보, 이 세상에서 어, 정말 어? 어, 가장 가장 어? 가장 따뜻한 어? 해가 바다가 어딘가 알아? 그러니까 어? 그 남편이 그 사랑해 그 말을 한번 들으려고 했는데 어? 대답 않고 한참 있다가 열받아 그랬습니다. 화를 내면서 <laughs> 그런 거 묻는다. 바다는 바다니까 열받아. 그러니까 내 생각에 이 여자는 그냥 속상해, 억울해, 원통해, 비참해 그랬을 것 같아요. 말 우리는 위로받으려고 사람들이 노력을 합니다. 행복해지려고 무척 노력을 합니다. 또 서로가 은혜도 끼치고 유익도 주지만은 또 서로가 지그작지로 동업하면서 또 공동체를 이루면서 팀워크를 이루면서 동업을 하면서 같이 또 유익을 서로 나누기 위해서 기대하는 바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정말 우리가 베푸는 것보다 그리고 오는 것은 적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인정하고 그렇게 인정하고 살아야 되고 인정하고 베풀어야 되는데, 정말 오늘 우리가 광야의 생활을 어떻게 청산하느냐, 이제부터 광야에 청산하는 길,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 생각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광야를 청산하자. 광야의 길을 탈출하자. 아멘. 음, 광야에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얼마든지 하나님 말씀은요, 여기도 말씀했듯이 광야가 분명히 기록되어 있지만은 나중에 그 광야에서 탈출하는 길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이것이 복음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복음은 죽으라 망해라 어? 멸망받으라 이것으로 끝나면 복음이 아니에요. 예? 죽을 자가 살게 되는 것이 복음입니다. 멸망받을 자 구원받는 것이 복음입니다. 망한 자가 승리하는 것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승리의 길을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에게 전해줘야 되고, 행복의 길을 전해줘야 되고, 축복의 길을 전해줘야 되고, 그리고 정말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께 나눠주는 그런 복음을 우리가 받았고 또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간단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 뭐라고 했습니까? 자, 우리 본문을 한번 읽읍시다. 십오 절 시작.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아멘. 자, 여기에 기록된 대로 여기는 위에서부터 영을 그랬는데 옛날 성경엔 위에서부터 성신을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또 성령을 이렇게 또 적었다가 요즘에 영을 이렇게 번역을 또 하는데, 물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어, 이 안 믿는 사람도 다 신을, 영을 귀신, 귀신 신자라고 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그렇게 귀신 신자로 자꾸 부르는 그 사람들하고 같이 쓰지 않겠다 해서 그냥 우리 구별해서 영이라, 하나님의 영을 따로 이렇게 홀리 스피릿, 거룩한 영이라고 해서 이렇게 명칭을 붙입니다만은 어쨌든 성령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부으심을 받아야 광야가 밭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그렇게 갈증이 많은 사람이 어디 유명한 생수를 마셨다고 갈증이 영혼이 해결돼가지고 그 생수가 세계에 퍼진 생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경치가 좋아도 거기 가서 갈증이 해결됐, 해결됐다, 그렇게 치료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 기분으로 아 좋다, 아 상쾌하다, 어 마음이 트인다. 트이긴 뭐 트여, 도로신 또 고민하는데 그 높은 산에 올라가서 경치를 보고 아 마음이 트였다 해가지고 차에 앉으면 벌써 고민되는데 그 해결이 되고 치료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 성령의 생수를 부어주셔서 변화를 일으켜주고 또 삶의 가치가 성령을 모신 사람은 성령의 전이 되기 때문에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항상 그릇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잖아요. 그릇은 바깥 그릇 자체가 귀한 것이 아니라 내용물 자체가 귀하고 천한 것입니다. 좋은 것을 담으면 그릇도 좋게 되고 가치가 있게 됩니다. 나쁜 것을 담으면 그릇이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저 쓰레기 처치장에 갖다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 묻었느냐? 여러분, 우리는 항상 성령님을 이 세상에서 거룩자 중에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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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이나 어, 이렇게 성경에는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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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붙이는데요. 성령의 거룩한 영이라고 하는 홀리 스피릿 이상의 거룩한 것이 없습니다. 누가 눈부시게 빨래를 희게 했다고 해서 그게 거룩한 것이 아니에요. 아름답게 꽃밭을 장식해놔서 에덴 동산같이 꾸며놨다고 해서 그것이 거룩한 것은 아닙니다. 아름답게 보이긴 하지만은 근본적으로 거룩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할 때에 거룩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부족해도 거룩한 영이 계시면 여러분들은 거룩한 성전의 성령의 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존귀하고 아름답고 높고 귀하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해 주고 늘 하나님 사랑해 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해결하고 혼자 생각하지 마시고 성령님에 의지하고 생각하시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맡기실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성령이 귀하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을 때 하나님의 사람도 되고, 또 하나님의 영이 역사할 때 그리스도인이 되고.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누가 됩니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영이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분명히 말씀하셨고, 십일 절에 가서 보면은 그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린다고 말씀했습니다. 성령은 우리를 죽을 몸도 살려주는 거예요. 안 되는 사업 성령이 역사하면 돼요. 성령이 죽을 몸도 살리시는데 그 몸에 관한 생활에 왜 하나님이 역사 안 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다가 하다 안 되면 성령님을 자꾸 의지하세요. 이 말을 잊지 마십시오. 성령 의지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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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를? 삼촌 나올까 봐 그렇게 했는데, 네? 삼촌 조카도 의지하지 말고 성령님을 의지해야 돼요. 친구, 동창, 선배, 후배, 지인들도 의지하지 말고 성령님을 의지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역사해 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 한 것도 보면요, 여기 십육 절입니다. 그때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그렇습니다. 여기에 정의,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여러분 보세요. 아무리 광야지만은 여기 정의와 공의는 하나님의 영원한 만보불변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의 뜻이고 진리입니다. 여러분, 사람도 변하고 세상도 변하고 유행도 변하고 성격도 변하고 모든 것이 변해도 여러분 성령님은 영원히 변치 않습니다. 세상 법은 사람에게 맞추어가지고 인위적으로 자꾸 법을 붙였다가 떼었다가 있게 했다가 없게 했다가 오른쪽 왼쪽 위에 아래 뭐 마음대로 요리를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법칙은 영원한 것입니다. 응? 하나님의 그 공의에 하나님의 법칙을 따라 살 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우리가 광야가 밭이 되게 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공의와, 따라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따라야 한다. 자, 아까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또 하나님의 영으로 부으심을 받는 사람은 광야가 밭이 되는 것 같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따르는 사람이 광야가 밭이 되는 거예요. 예? 아멘. 그러니까 언제나 사람은 자꾸 자기 계산합니다. 이해타산, 자기 명예가 어떻게 될까, 뭐 아무 소용없어요. 하나님의 공의만 따르면은, 하나님의 법칙만 따르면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고 거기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고, 우리 사람이 역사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보세요. 모든 것을 이 세상 사람들은 사람의 노력과 수단과 방법과 아주 그 묘한 술수와 여러 가지 계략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을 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성령이 역사해 주시면은 무능해도 어리석어도 경험이 없어도 약해도 못생기도 시골 농촌 어촌 산촌 광촌 할 것 없이 여러분 남녀노소가 차비 없어요. 빈부귀천이 차별 없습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누구든지 어느 곳에든지, 예? 어느 사람이든지 또 어느 때든지 하나님은 옛날을 역사하고 지금은 역사 안 하고 그게 아니에요. 옛날에도 역사하고 지금도 역사하고 앞으로도 역사해 주시고, 나에게도 여러분도 누구든지 함께 다 같이 역사해 주시고, 절대로 무슨 성령님은 어떤 사람에게 뭐 전매특허로 누구에게만 역사, 그게 아닙니다. 다 준비된 사람이 받은 것이고, 여러분도 준비하면 받게 되는 것이고, 다 성령이 임하면 뭐가 돼도 여러분이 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가 될 줄 믿습니까? 뭐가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이 되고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고 영광 받으시는 일들을 여러분이 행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 삼십이 장 십칠 절, 십칠 절에 뭐라고 있습니까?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또 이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여러분요, 화평과 안전과 평안, 에? 화평, 안전, 평안. 여러분, 우리는 무엇든지 화평이 있고 안전이 있고 또 평안이 있어야 이것이 행복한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위치에 있어도 평화가 없으면 불안과 공포가 따르는 거예요. 요즘은 세상, 세계 다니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요, 사실은. 더구나 우리 한국 사람들은, 외국 사람들은 책을 가지고 이게 써요. 수표를 쓰기 때문에 훔쳐가도 그 사람 사인이 없으면 써먹지 못해요. 그러나 한국 사람은 누구든지 붙잡기만 하면 현찰 달러가 나온다 해가지고 세계 모든 악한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 타켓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어딜 가도 조심하고 어, 하나님 앞에 기도 많이 하고 다녀야 됩니다. 저도 사실은 뭐 참 이런저런 위험한 곳을 다니고 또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의 경호원을 안 데려다십니까? 하나님이 경호원이, <laughs> 경호하시는데 왜 다니고 다녀요? 오늘까지 이렇게 다니는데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이 안 지켜주시면 하루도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저도 하나님 지켜주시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도 하나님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가정도 교회도 가족도 국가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우리나라 애국가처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의 축복으로 함께 하셔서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마치면서 정말 광야가 밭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광야는 어떤 곳이라고 했습니까? 다섯 가지죠. 광야는 사람이 살지 않은 쓸쓸한 곳이고, 광야는 황폐하고 또 불모지인 땅이요, 광야는 길이 없는 곳이고, 광야는 물이 없는 곳이고, 광야는 위험이 있는 곳이고 그런 곳이지만은 오늘 우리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면은 항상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아름다운 살림으로 우거진 밭이 되고 여기에 사람이 된다고 되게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성령이 되게 한다고 했습니다. 성령이 아름다운 밭이 되게 한다고 했고 살림으로 우거지게 하신 이 축복, 하나님의 정말 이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따라 살면서 이 축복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